수행평가 대비 문제풀이 시작해 보겠습니다. 좌표 평면에서 원 얘를 x축 방향으로 3만큼, y축 방향으로 a만큼 평행 이동한 원을 일단 구해 보겠습니다. X축 방향으로 3만큼 평행 이동을 시키면 x 대신 x-3을 대입하면 되고, y축 방향으로 a만큼 평행 이동했다면 y 대신 y-a를 대입하면 됩니다. 그래서 원 C를 작성해 보겠습니다. C를 작성하면 x 대신에 x-3을 넣어야 되니까 x-2의 제곱 나올 거고요. Y 대신에 y-a 넣어야 되니까 y-a 더하기 2의 제곱이 나올 거고, 이게 9다가 나올 겁니다. 원 C의 넓이가 직선에 의하여 이등분 된다는 것은 직선이 원의 중심을 지나는 겁니다. 따라서 이 원의 중심의 좌표는 2, a-2이므로 직선이 원의 중심을 지난다, 즉 이 원의 중심의 좌표를 직선에 대입하면 성립해야 합니다. 대입해 보겠습니다. 6 더하기 4a 빼기 8 빼기 7은 0이고 식을 풀면 4a는 9가 나와서 답은 4분의 9가 됩니다. 다음 문제. 좌표 평면 위에 원 얘를 x축 방향으로 a만큼 y축 방향으로 b만큼 평행 이동한 게 얘다. 그래서 구해라. 일단 이 친구부터 원의 방정식을 표현하는 대로 표현해 보겠습니다. 2x는 x 플러스 1을 전개해야 나오는 식이므로 x 플러스 1의 제곱이었을 것이고, 마이너스 4y는 y 마이너스 2의 제곱을 전개해야 나오는 식이므로 y 마이너스 2가 원래 식이었을 겁니다. 이제 상수항만 맞춰주면 되죠. 이 식을 전개하면 x제곱 더하기 2x 더하기 1이고요. 이 식을 전개하면 y제곱 마이너스 4y 더하기 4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상수항이 마이너스 3이 나와야 되죠. 하지만 여기는 5가 나왔습니다. 그러므로 보정해주기 위해서 8을 빼주겠습니다. 이런 원래 식이랑 똑같은 식이죠. 따라서 다시 한번 정리하면 이 원의 방정식은 이렇게 됩니다.
이제 이 원을 x축 방향으로 a만큼, 즉 x 대신 x-a를 대입하고 y축 방향으로 b만큼, 즉 y 대신 y-b를 대입해 보겠습니다. 평행이동시키면 x-a 더하기 1 제곱 더하기 평행이동시키면 y-b 빼기 2 제곱은 8이라는 식이 나오고, 이 식이 곧 이것과 같다는 소리니까 여기 안에 있는 이 식이 마이너스 3이 나와야 되고요. 여기 안에 있는 이 식이 4가 나와야 됩니다. 두 개 풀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a부터 풀어보면 마이너스 a 더하기 1은 마이너스 3이니까 a는 4가 나오고요. 위 식을 풀어보면 마이너스 b 마이너스 2는 4가 나오니까 b는 마이너스 6이 나옵니다. C는 그대로 이 상수항이죠. 그래서 다 더하면 정답은 6이 됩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양수 mn에 대하여 좌표 평면 위의 점 A를 n만큼 평행이동하고 n만큼 평행이동하고 그래서 이 세 점을 지나는 원의 중심의 좌표가 3,a일 때 mn의 값을 구하라. 함수의 평행이동과는 다르게 점의 평행이동은 x좌표에 더하기 m 해주면 되죠. 그래서 일단 b의 좌표를 구해보겠습니다. B의 좌표는 x축 방향으로 플러스 m만큼 이동했으니까 이렇게 될 거고요. C의 좌표는 b를 y축 방향으로 m만큼 평행이동시킨 거니까 b의 y좌표에다가 n 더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이 ABC를 지나는 원의 중심의 좌표가 3,2다 라고 했을 때 이 원의 방정식을 작성해 볼게요. 그럼 x-3의 제곱 더하기 y-2의 제곱은 반지름의 제곱이 나올 겁니다. 반지름만 구하면 이 원을 작성할 수 있겠죠. 반지름의 정의는 중심과 특정 한 점을 이었을 때 그 거리입니다. 근데 지나는 한 점 중 완벽한 좌표를 알고 있는 게 A좌표가 있죠. 따라서 A좌표와 원의 중심의 거리를 구하면 반지름을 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원의 중심의 좌표를 O라 하고 A와 O의 길이를 구해보겠습니다. 그럼 루트에 X좌표 차이값 5죠. 의 제곱 더하기 Y좌표 차이값 1이죠. 하면 루트 26이 나옵니다. 따라서 반지름이 루트 26, 즉 반지름의 제곱은 26이 나옴을 알 수 있고 이 원의 방정식을 완성했습니다. 그러나 이 원의 방정식이 B와 C도 지나기 때문에 B의 좌표와 C의 좌표를 이 원의 방정식에 대입해도 성립하는 식이어야겠죠. 그래서 B의 좌표를 대입해 봅시다.
그럼 x자리에 마이너스 2 플러스 m을 넣어야 되고 넣으면 m 빼기 5의 제곱이 되겠죠. Y좌표엔 1을 넣어야 됩니다. 마이너스 1의 제곱이 되겠습니다. 은 26이겠죠. 마이너스 1의 제곱은 1이니까 m 마이너스 5의 제곱이 25가 나와야 되고 m 마이너스 5는 플러스 마이너스 5가 나옵니다. 따라서 m 값은 플러스 5일 경우엔 10이거나 마이너스 5의 경우엔 0이 나오는데 조건이 양수였으므로 m의 값은 10임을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 c를 넣어보겠습니다. M 값이 10인 걸 알았고 어차피 x좌표에다가 대입하면 x-3의 제곱이라는 값이 25가 나옴을 알았으니까 저기도 대입하면 25가 나올 겁니다. y좌표에다 1 플러스 n 대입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되겠죠. 은 26이다. 그럼 넘기면 n-1의 제곱이 1이고 마찬가지로 n-1이 플러스 마이너스 1이 나오고 n 값은 플러스 1인 경우엔 2, 마이너스 1인 경우엔 0이 나오지만 양수라는 조건이 있었으므로 n 값은 2가 됩니다. 따라서 m 곱하기 n의 값은 20이 되겠습니다.